잃는 쪽은 질려. 질린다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혹시 저를 집착하는 것처럼 볼까봐 걱정돼요. 썸 타는 중인데 너무 좋아하는 티내면 제가 질려할까봐 걱정돼요. 짝사랑을 하든 썸을 타든 심지어 연애를 하든 어떤 경우에서도 상대방과 내가 똑같은 감정의 크기를 가지게 되는 기적 같은 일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쟤를 더 좋아하던 쟤가 나를 더 좋아하던 둘 중 하나인데 이 영상을 클릭한 우리 메린이들은 아마 본인의 감정이 더 크다는 걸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하는데도 표현을 하는데도 상대가 나를 질려하지 않을까, 혹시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 걱정을 하게 될 텐데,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상대에게 집착처럼 보이는 연락 베스트 오. 빠밤! 이 포인트만 피하면 집착과 부담은 확실하게 빠진다니까. 진짜야. 첫 번째, 친구 누구? 남자야 여자야? 이걸 십 대, 이십 대만 하는 멘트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의외로 삼십 대, 사십 대한테서도 나오는 뻔한 질문이에요. 나 내일 친구들이랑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 라는 말에 친구 누구? 남자야 여자야? 하는 지겨운 리액션은 이제 그만하자. 괜히 확인하지 않아서 불안한 메린이들의 마음도 그 사람의 일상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도 나는 다 이해하지. 알지 알지. 하지만 상대방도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벽 보고 한번 생각해봐봐. 만약 오래된 커플이라면 저런 질문을 해도 어차피 내가 아는 친구를 너도 알고 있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제 겨우 썸 타는 사이에서 저런 말을 하면 지나친 간섭으로 상대방이 느끼기 쉬워요. 아직 나의 영역, 나의 친구 관계까지 쉐어할 수 있는 사이가 아닌데 훅 치고 들어오는 모습에서 급발진 스멜을 맡는단 말이야. 그걸 관심이구나, 애정이구나 여길 정도라면 이미 여러분들은 사귀었어야 했겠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썸은 이 사람과 연애해도 괜찮은가를 알아보는 기간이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기간에 도를 넘은 소유권 주장을 해서 급발진 딱지 맞고 막 연애로 발전 못하는 사람이 수두룩하단 말이에요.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야. 둘이 사귀고 있다는 말이 서로 절절하게 사랑하고 있다는 말은 아닌 거잖아요. 그런 사이라는 확신이 있었으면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누르지 않았겠지. 우리 메린이들이 내심 불안감을 느끼고 은근히 상대방한테 집착으로 보일 수 있을까봐 걱정하고 있다는 건 이미 만나는 남친, 여친보다 우리의 감정이 더 크다는 걸 눈치챘기 때문인 거거든. 그럴 때 저런 식으로 구속하는 느낌을 주는 질문은 오히려 독이 돼요. 상대가 집착으로 받기가 쉬워. 이렇게 말하면 그럼 만난다는데 아무것도 묻지 말고 잘 갔다 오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 하는 극단적인 메린이들이 있는데 음, 음, 여기에는 정답이 있어요. 진짜? 오래된 친구야? 혹시 그때 말했던 미정이? 라고 물으면 됩니다. 구속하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궁금해하는 느낌을 전달하면 상대는 그걸 관심의 표현으로 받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은근히 남자랑 만나는지 여자랑 만나는지에 대한 것도 파악할 수 있으니까 끝나는 거잖아.
그지? 두 번째, 우리 진짜 잘 맞는다. 그지? 별표 다섯 개. 상대를 읽고 나를 알면 유혹은 쉬워진다는 말을 한 적이 있었잖아. 여러분들이 상대를 파악했다면 지금 나의 상태도 잘 읽어줘야 돼요. 사람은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기 시작한 그때부터 운명론자가 되기 쉬워져요. 뭐만 해도 잘 맞는 것 같고 뭐만 해도 마치 운명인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 쉬워진단 말이야. 이건 연애 경험이 적은 사람들, 연애 판타지가 과한 사람들한테서 더 강하게 나오는데 이런 자기 상태를 제대로 못 보고 아 진짜 우리 왜 이렇게 잘 맞아? 난 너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이렇게 overreacting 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 하더라도 상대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걸 알아둬야 되고, 무엇보다 이 영상을 볼 만큼 조바심을 느끼고 있는 상태라면 이 워딩은 오히려 반발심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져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의 촉은 정확하거든. 차라리 이때는 우리가 직접 저 말을 뱉는 게 아니라 상대가 메린이들을 소울메이트, 운명의 데스티니라고 느끼게 만드는 게 필요해요. 진짜? 나랑 똑같은 생각하는 사람 처음 봤는데 신기하다. 어? 나도 방금 그 말 하려고 했는데 뭐야? 소름. 정도의 리액션이 딱 좋단 말이야. 이게 반복적으로 노출이 돼줘야 상대가 거부감 없이 아, 얘 진짜 나랑 코드 비슷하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알겠지? 직접적으로 뱉지 않기다. 세 번째, 뭐해? 뭐하고 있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나한테 뭐하냐고 물어주면 그건 관심이지. 근데 짝사랑을 할 때, 썸을 탈 때 지금 뭐하냐고 묻는 말은 적당히 하는 게 좋아요. 특히 선톡으로 이 말을 선택한 분들은 이제 바꿔야 돼. 짱녀 짱남한테 뭐하냐는 말로 우리가 선톡을 보내면 상대는 받자마자 경계를 하거든. 뭐야, 만나자고 하려는 거야? 아, 나가긴 좀 그런데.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먼저 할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좋아하면 티가 나기 마련이거든. 제가 우리 마음을 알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런 상태에서 보내는 여러분들의 명분 없는 선톡은 유사 고백이 되기 쉬우니까 우리 자제 좀 해야 돼. 선톡을 어떻게 보내야 자연스러운지에 대한 영상은 이미 이전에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해서 티 안 나게 들어가 보란 말이야. 자칫 우리의 마음이 월등하게 큰 상태로 연애를 하고 있는 중이라면 상대방한테 던지는 뭐해? 라는 질문은 재미도 없고 흥미도 없는 무매력한 인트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차라리 나 지금 책 보는데 갑자기 네 생각났잖아. 쯤으로 귀엽게 시작해서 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묻는 게 다짜고짜 뭐해? 뭐하고 있는데? 보다 훨씬 더 괜찮으니까 쿠션을 잘 깔아요. 알겠지? 네 번째, 카톡 나눠 보내기. 둘이 너무너무 좋아해. 아주 죽고 못 사는 커플이야. 그러면 한마디를 막 토막토막 내서 수십 개로 나눠 보내도 문제가 안 되는데 갑을 연애, 한쪽의 애정이 큰 연애 또는 짝사랑, 아직 알아가는 썸의 단계에 있다면 저 사람의 카톡하는 방식과 맞춰 보낼 필요가 있어요. 얘가 한마디를 보내는데 우리가 답장 보낼 때 마무리 키키키까지 다섯 개로 끊어 보내면 읽는 쪽은 질려. 질린다니까?
보기도 싫어져. 이게 뭐 하나를 보냈는데 다섯 개가 들어와 한단 말이야. 제가 대화하기 싫어서 대답만 겨우겨우 한다던가 짧고 굵게 티키타카를 선호하는 타입인데 우리가 눈치 없이 쟤한테 제가 한 줄 보낼 때 다섯 줄짜리의 말을 하고 있으면 상대방은 그걸 피곤하게 느껴요. 만약 짝사랑하는 사람이 썸을 타는 사람이 카톡에서 반응이 약하다면 여러분들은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으로 이빨을 왕왕 넣는 게 훨씬 더 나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폰으로 먹히지 않는 수작을 막 백날 거는 것 대신에 만남을 빨리 만들어서 오프라인으로 치고 빠지는 게 훨씬 더 나은 상황이니까 안 되는 것 붙잡고 늘어지지 말아요. 알겠지? 여러분들이 폰으로 만회하려고 할수록 점점 더 노잼이 될 수 있단 말이야. 끼끼빠빠 중요하다 그랬었잖아. 마지막 다섯 번째. 넌 내가 먼저 하기 전엔 선톡 한 번 안 하더라? 이거 이거 문제야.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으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 사람이 남잔지 여잔지는 중요하지 않아. 애인인지 썸인지 중요하지 않아. 웬만해서는 상대가 좋으면 연락을 계속하고 싶어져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이야 어렵겠지만 닿고 싶은 기분을 느끼고 싶고 떨어져 있는 시간에 뭐하고 있는지 알고 싶어진단 말이야. 꼭 그게 아니더라도 카톡이 재밌으면 오늘 연락이 내일까지 이어지고 모레까지 자연스럽게 쭉쭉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안 되고 있다고 해서 괜히 안 달라가지고 직접적으로 넌 내가 선톡 안 하면 연락도 없고 이런 식으로 서운함을 티내는 순간 우리가 너무 없어 보여. 안 달래고 기다린 티를 고스란히 다 내면서 매력도 반감된다고요. 연락이 재미없으니까 안 오는 겁니다, 여러분. 궁금해하지 말아요. 이 당연한 걸 굳이 확인하려고 하지 마. 그럼 대화를 재밌게 리드하거나 제가 제대로 우리를 좋아하게 만들던가 아니면 연락을 하고 싶게 만들어야지 보채면서 저 사람의 의무감을 자꾸 자극하면 연락에 집착하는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요. 짜쳐 보여. 가장 기본적으로 연락하게 만드는 방법, 이것부터 세팅하고 다시 들어가야 돼. 알겠죠? 알려줬었잖아. 이 다섯 가지 연락 방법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한테 집착하는 것 대신 매력 쩌는 사람으로 들어갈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